우리가 철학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제목을 제가 참된 철학의 첫걸음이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첫 번째 유물론이고요. 물질 부분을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물질이란 무엇인가? 물질은 이제 그 우주, 자연이죠. 그리고 그 우주 자연을 채우고 있는 것들이죠. 무수히 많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작게는 이제 나로부터 시작하면 어, 나, 그 다음에 가족, 사회, 국가, 세계, 지구, 태양계, 은하수, 우주 이런 형태로 확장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는 끝없는 거죠. 끝, 끝없는 것이며 나로부터 확장되는 무한대인 대우주와 아, 나로부터 쪼개지는 무한소인 소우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한소인 소우주는 어, 어떤 어, 물체를 물체를 쪼개면은 분자가 되겠죠. 분자를 쪼개면은 원자가 되고 원자는 또 전자와 핵이 되고 어, 또 이런 것들을 쪼개면 또 미립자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무한적으로 큰 것과 무한적으로 작은 것, 그래서 대우주와 소우주로 구분된다는 거죠. 그 우주의 공간은 이제 시작과 끝이 없어서 무궁하다. 시작과 끝이 없죠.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어, 무한하다는 겁니다. 지구는 원이죠. 원 둥글. 어, 계속 돌죠. 어, 순환됩니다. 시작과 끝이 없죠. 그렇지만 무한한 것은 아니다. 지구의 크기는 한정되어 있다. 공이 공이 계속 시작과 끝이 없이 빙글빙글하지만 공은 어떤 그릇에다 담을 수가 있죠. 봉지에다. 그래서 무한한 것은 아니다. 유한한 것이다. 근데 우주는 시작과 끝도 없고 어, 무한하다. 이제 물질의 존재는 이제 고체, 액체, 기체, 물질의 존재 형태, 형태입니다. 어떤 물질이 자신의 성분을 유지하는 최소 단위는 분자다. 물이다 그러면 물 분자, 에이치 투 오가 최소 단위라는 거죠. 그 이하로 쪼개면 물은 이제 자신의 성질을 물에, 물이 아니라 이제 수소와 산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물질을 쪼개면 어, 이런 원자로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원자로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십구 세기까지 원자는 음, 에이치 투 오죠. 어, 물과 산소, 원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물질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물질은 이제 오늘날에는 원자를 더 쪼갤 수 있죠. 그래서 물질의 정의는 시대에 따라서 변화한다는 거죠. 원자와 원자는 이제 핵과 전자로 되어 있고 핵이 이, 이 중앙에 있고 전자가 이제 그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물질이란 인간과의 관계에서 인간이 그 감각을 통해서, 그죠? 감각을 통해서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각으로부터 독립하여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 물질을 우리의 감각, 오감이죠. 시청각, 후각, 촉각에 의해서 인식하고 또 그것을 어, 그려낼 수 있죠. 어, 추정할 수 있습니다. 어, 추정할 수 있어요. 또 그 사진처럼 음, 촬영됩니다. 촬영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질을 그려, 그리, 그림을 그려고 아니면 설명할 수 있죠. 그래서 물질을 어떤 내용으로서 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는 이제 그 물질의 여러 특성들, 여러 성질들을 그거를 우리가 우리 눈동자에 비춰지는 것처럼 반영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물질의 실체는 우리의 그 묘사, 사진이나 그림 혹은 눈동자에 의해서 표현되는 겁니다. 자, 물질의 종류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유기물과 무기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물질의 성분에 따라서. 그리고 또 유기물에는 어, 생물과 무생물이 있죠. 무생물은 이제 뭐 동물의 사체 이런 것이 있겠, 있겠습니다. 동물의 사체, 무생물. 유기체인 음, 무생물이죠. 모든 물질은 이제 물질 대사. 그 물질은 예를 들어서 뭐 바위다 하면은 이제 바위는 이제 비바람에 쪼개져서 어, 비바람에 쪼개져서 자갈이 되고 모래가 되고 또 흙이 되겠습니다. 이 생물은 소화계, 먹고 소화시키죠. 어, 그래서 입과 항문, 뭐 위장 이런 걸, 순환계는 숨 쉬는 겁니다. 주로 산소를 하죠. 그래서 산소를 순환합니다. 호흡기, 폐, 신경계는 아픔을 이제 느끼는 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이러한 생물은 생로병사, 아, 생로병사, 신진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경우는 또 이제 희노애락도 할 수 있죠. 희노애락, 즐겁고 슬프고. 이 고등생물은 이런 소화기관, 음, 입, 항문 이런 걸 따로 갖고 있죠. 순환기관, 폐, 신경계, 두뇌, 그다음에 중추. 근데 하등생물은 이런 것들이 구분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소화기능이라든가 순환기능이라든가 이런 기능들은 가지고 있다. 고등생물일수록 이러한 것들이 독립되어 있고 복잡하다. 아, 사람. 음, 사람은 이제 고체, 액체일까요? 기체일까요? 이제 고체는 사람은 이제 뭐 뼈, 고체죠. 피, 이 액체입니다. 사람은 어떤 뭐, 뭐랄까요? 와, 그러면 수증기를 부를 때 있을까요? 아니면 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성분, 위산 이런 게 있겠죠. 이런 것들이 기체 형태로 나오고, 사람은 고체, 액체, 기체다. 그래서 어떤 물체는 고체, 액체, 기체일 수도 있지만 이것들을 혼합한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의식과 인식 및 정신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물질이 이제 각각의 고유한 속성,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물질은 고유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죠. 물은 생물, 생명체의 갈증을 채워줍니다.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의식, 의식하죠. 의식하고 또 독립적으로 생활하려고 하죠. 물론 뭉치기로 하지만 자기만의 생활 공간을 원하고 있으면 자주적이다. 또 사람은 예술행위와 같은 창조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의식. 의식은 우리가 말하는 의식은 특히 이제 그 고등생명체의 두뇌의 기능이다. 포유류, 뭐 포유류 같은 경우는 이제 의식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강아지, 강아지, 개가 의식, 의식이 있죠. 개도 의식이 있습니다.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식은 이런 두뇌의 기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뇌가 먼저 생겼죠. 즉 물질, 두뇌가 먼저 생겨났고 의식은 그로부터 발생한다. 그래서 물질이 먼저다. 두뇌가 먼저고 의식은, 의식이나 정신은, 정신은 이차적이다. 후차적이다. 그래서 물질과 의식이 어, 먼저 어떤 게 먼저냐 볼 때 실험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죽거나 잠자거나 약물이 중독돼 있으면 두뇌는 존재하죠. 두뇌는 존재하는데 의식이 없다. 즉 의식이 없더라도 두뇌는 존재한다는 거죠. 의식은 두뇌로부터 나온다. 나아가 사람들이 의식이 없다더라도 어, 잠자고 있더라도 세계는 존재하죠. 그래서 이제 물질, 물질은 음, 의식과 독립하여 존재한다. 그래서 의식이 없더라도 어, 잠자거나 뭐 이러, 이러더라도 죽었거나 이러더라도 사람, 그 두뇌 자체는 존재한다. 근데 이제 두뇌가 없거나 두뇌가 기능하지 않으면 의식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물질, 두뇌가 일차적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의식, 뭘 의식하고 있는 상태죠. 어, 내가 사람이라는 상태. 그 다음에 인식, 내가 뭘 인식하는 것. 어, 저기 지나가는 사람이 내 친구다. 아, 저기 자전거다. 이렇게 인식하는 것. 그 다음에 판단, 음, 판단. 저 자동차는 움직이고 있다. 이러한 인지 기능은 뇌라는 물질의 기능이라는 점이 과학에서 밝혀졌다는 겁니다. 뇌의 인지 기능과 관련된 부분은 이제 주로 어, 두뇌의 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고로 인해서 뇌의 어떤 특정한 부분이 손상됐을 때 그 손상 부분에 따라서 특정한 부분에 인지의 기능 장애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어떤 뇌의 특정 부분은 뇌의 특정 기능과 관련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손상을 받으면 인지작용에 특정 부분이 장애가 발생한다. 그래서 운동신경, 그렇죠? 운동. 운동신경이 되면 운동을 못하고 언어에 관련된 부분이면 말을 못하고 이렇게 되죠.
어, 뇌일혈이나 뇌출혈 이런 것의 후유증으로 뇌의 특정 부분이 손상되면은 뭐 오른쪽을 못 쓴다든지 왼쪽을 못 쓴다든지 말을 못 한다든지 이런 뇌의 물리적 손상 부분에 따라서 뇌의 기능도 장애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뇌의 인지 기능은 뇌의 특정 부분과 아, 관련이 있음이 입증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의식이라는 것, 생각이라는 것은 뇌의 기능이다. 특히 뇌의 특정 부분과 관련돼 있다. 또한 이제 우울증 환자에게 약을 줍니다. 약을 주면 신경이나 호르몬의 작용에서 우울증이 에, 그 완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약품에 의해서도 약품에 의해서도 인간의 어떤 인지 기능, 감정 이런 것들이 조정되죠. 그래서 이러한 인간의 의식이라든가 감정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어떤 그 생물학적으로 혹은 생화학적인 현상임이 증명이 됐다. 어떤 인간의 의식과 감정이 인간의 육신을 떠나서 두뇌를 떠나서 어떤 절대적인 현상이 아니라 인간 육체와 관련된 두뇌와 관련된 아, 현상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인식, 인간의 인식이라는 거는 인간이 어떤 대상을 자기의 기관이죠. 감각기관을 통해서 또 외부의 매개수단, 빛이죠. 빛. 컴컴하면 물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빛을 통해서 의식하는 과정입니다. 빛은 이제 일곱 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통합되어 있을 때는 투명하죠. 그런데 모든 물체는 특정한 색은 흡수하고 나머지를 반사하죠. 이 나머지 반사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그 물체의 색깔을 부여합니다. 빨간색이다. 빨간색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나머지 광선은 그 물체가 흡수하기 때문에 반사되는 빨간색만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색깔을 빨간색이다. 그래서 이거는 그 물체 자체, 그죠? 그 물체 자체가 어, 오로지 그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비춰지는 게 빨간색으로 비춰집니다. 우리가 어떤 풍경을 볼 때 그 풍경에는 뭐 도로도 있고 나무도 있고 사람도 있고 이러한 다양한 게 있는데 이러한 풍경에 있어서 다양한 물체의 크기를 우리는 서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바라보는 도로의 에, 넓이가 이십 미터다 그런다면 그 도로에 비교해서 이십 미터보다도 큰지 작은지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통해서 물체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다. 눈동자의 그 수축을 통해서, 어, 수축을 통해서 멀리 있는 것을 바라볼 때와 가까이 있는 것을 바라볼 때, 큰 거를 바라볼 때와 작은 것을 바라볼 때 눈동자가 수축이 되죠. 그래서 물체의 크기나 거리를 짐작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눈동자가 두 개죠. 눈이 두 개니까 두 눈동자가 한 물체를 바라볼 때마다 각도가 변화되죠. 멀리 있는 거를 보려면 각도가 어, 뭐 각도가 아주 작은 각도겠죠. 멀리 가야 되니까. 그리고 가까이 있는 걸 보면 각도가 커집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거다 그러면 뭐 구십 도 각도가 될 수도 있고, 멀리 있는 걸 본다 그러면 십 도의 각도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각도의 변화를 통해서 나, 관찰자와 물체 사이의 거리를 짐작할 수 있다. 이 눈동자가 수축되는 거와 그 다음에 두 눈의 각도를 통해서 멀리 있는 거와 가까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제 귤이, 귤은 차갑고 노랗고 둥글고 시큼하면서도 달고 즙이 있죠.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귤이 차가운 거는 촉각, 노란 거나 둥근 거는 시각, 이런 거죠. 어, 이런 걸 통해서 보고, 아, 이런 것들이 바로 빛이라든가 촉각은 이제 온도라든가, 아, 부드러움의 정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매개 수단을 통해서 우리 뇌에 전달되고, 우리는 이제 자신의 과거의 경험, 그죠? 과거에 귤을 먹었다든지 귤에 대해서 알고 있을 때, 네, 그랬을 때 경험에 따라서 이것이 이제 귤이라고 인식하고 어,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질의 성질은 이와 같이 매개 수단을 통해서 우리의 감각기관을 자극하고, 이러한 자극의 내용이 신경을 통해서 두뇌에 전달되고, 이런 감각의 총합을 두뇌의 경험과 대조해서 아, 이것이 귤이다, 오렌지다, 이와 같이 그런 물질에 대해서 인식하고 어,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가 죽으면 소크라테스가 의식이 없죠. 소크라테스가 죽으면 의식도 없고 인식도 없고 소크라테스의 정신도 없습니다. 뇌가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정신은 아, 고등 생명체의 인간 의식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의식이 없다면 정신도 없다. 소크라테스가 태어나서 어, 유아기 때는 어떤 정신, 특별한 정신을 갖고 있지 않겠죠. 근데 이제 성인이 되면서 자신의 정신의 내용을 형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정신이라는 거는 이런 어떤 의식이나 논리의 발달 과정의 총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죽더라도 소크라테스가 생각했던 것들, 그러한, 그러한 정신의 내용은 말과 기록으로 전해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즉 소크라테스가 했던 말들은, 소크라테스는 글을 남기지 않았지만, 말만 했지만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플라톤이 그걸 다 글로 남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크라테스의 정신을 알 수 있는 거는 소크라테스의 정신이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인 것이 아니라 소크라테스가 말했던 것들이 글과 말로 남아서 전해 내려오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말하는 소크라테스의 정신이라는 것은 소크라테스의 영혼이 정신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소크라테스가 했던 말들이 기록되어 내려온다. 그 기록의 내용이다.
따라서 어떤 개인의 생사를 초월한 절대적인 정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뭐 어떤 종, 정신이다 하면 그거는 의식의 작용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특정한 개인과 관련된 것. 그 개인이 죽으면 그 개인의 정신과 의식도 존재하지 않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미 죽어있는 사람, 소크라테스와 같이 죽어있는 사람에 접하는 것은 그 정신 자체가 아니라 그 정신의 내용을 기록한 말과 아, 글이 되는 겁니다. 네.